뭐 오세훈이 어때서 뭐 무당이 그런 소리를 하냐 막 이런 얘기는 좀 안 하셨으면 좋겠어. 그냥 느껴지고 사주로 나오는 대로만 얘기를 하는 거니까 개인 감정은 전혀 없습니다.
맞아요.
저는 딱 제일 좋은 게 하나 있어.
뭔데?
처덕이 좋아.
아,
그 처덕으로 사시는 분이다라고 생각하면 돼, 이분은. 그런데 나는 그게 별로야. <laughs> 몰라.
음.
나는 이분이 나쁘다 좋다 이걸 떠나서 그냥 내가 느껴지는 거는 좀 그렇다.
선생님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이번 시간도 인물 신점 진행해 보겠습니다.
네.
청구 남자분이에요. 성은 안 드리고 진행해 보겠습니다.
참 언제 줬어. <laughs> 그냥 모든 면에서 좀 다재다능하고 머리 똑똑하고 유연하게 적응을 좀 잘하시는 분이다, 이분은. 뭐 관록을 가지고 태어난 사주니까 나라의 녹을 먹겠다라고 보여지고, 아유, 정치하시는 분 찍기 싫은데 정치하시는 분 아니야?
어, 맞아요.
딱 정치하시는 분인데 나라의 녹을 먹으라는 사주인데 마음은 그렇게 복잡하지 않아, 이분.
어,
비교적 단순한 분이시긴 한데 권위주의가 굉장히 많으셔.
음. 아, 그래요?
그래서 좀 이렇게 나서거나 과시욕 있지. 내세우는 거 굉장히 좋아하고 누가 이렇게 좀 막 이렇게 해주는 거 굉장히 좋아하시거든, 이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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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기회를 잘 엿보는 성향이다. 그러면 약간 기회주의자 같은 구석이 있지. 약간 왜 이렇게 나는 음흉한 구석도 있다고 느껴지는지 모르겠네.
음. 음흉해요?
자기 실속을 잘 챙기는 분이다.
음,
우리가 까마귀 노는 곳에 백로야 가지 마라 하는데 우리가 나란 일을 할 때는 까마귀 노는 곳도 가야 되고 그렇잖아. 진흙탕에도 좀 들어가야 되고.
음,
그런데 이분은 그런 것들을 잘 피해 가시는 분이다라고 보면 돼. 그러니까 자기 실속을 많이 챙기는 분인데 이분은 딱 제일 좋은 게 하나 있어.
음. 뭔데?
처덕이 좋아.
아,
그 처덕으로 사시는 분이다라고 생각하면 돼, 이분은.
오.
굉장히 욕심이 많은 분이야, 이분. 숨은 발톱이 있다고 <laughs> 생각하면 돼.
아, 그래요?
그래서 내가 좀 음흉한 구석이 있다고 생각하는지도 몰라. 그냥 발톱은 내보이는 게 좋거든.
음, 굉장히 인자해 보이시고, 그리고 또, 네, 보여지는 것밖에 모르니까.
그래? 이분? 근데 남자보다 여자한테 훨씬 더 인기가 많으셔, 이분은. 이 사주를 놓고 보면 언변도 좋고 기교도 있고 또 도화도 있어.
어, 음,
정치하시는 분인데. 그러니까 이분 팬덤이 좀 있다고 봐야 되겠지.
음,
사람을 이렇게 홀리는 재주가 있는 분이니까. 그건 타고나는 거야. 어쩔 수 없어.
음,
그러니까 중용의 마음을 잘 유지하시면서 가야지, 안 그러면은 망신수가 좀 끼어 있거든, 이분이.
음,
그래서 좀 발목을 잡히게 된다. 좀 난 나서지 마라 이렇게 얘기하고 싶거든.
어,
나서지 마라.
그 이제 정치하시는 분인데 변호사 출신의 정치인이신데 그래도 가장 구설이 없는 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.
당연히 기회주의자니까 구설을 만들 일을 안 하는 거지.
음,
우리가 어떤 일을 뭐 대의를 위해서 싸울 때 뭐 진짜 나 혼자서 나서라도 뭐 싫은 소리, 아픈 소리를 막 해야 되는 그런 기회가 있다 그러면 해야 되는데 이분은 그런 거는 안 보여.
음, 아,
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유연하게 적응을 잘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잘 피해간다고 봐야 되겠지.
네.
그래서 내가 그렇게 약간 음흉한 구석도 있고 발톱을 숨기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내가 그래서 그렇게 느껴지는 걸 수도 있어. 그러니까 자기 실속을 잘 챙기시는 분이니까.
음,
이분 같은 경우에는 27년도에는 관대운도 들어와 있거든.
27년도예요?
근데 그때 되면 그런 일이 생기더라도 그런 줄을 잡지 않으시는 게 좋아. 그냥 딱 존경받고 이렇게 지금까지 쌓아놓은 거를 잘 유지만 하면서 가시는 게 좋고, 27년도에 관대운이 들어와 있어도 내가 볼 때는 27년도까지는 못 갈 것 같아. 지금 현 정권이
음,
<laughs> 27년도까지는 못 가기 때문에 이때 관대운이 들어온다 그러면 미리 만약에 이분이 그 욕심을 만약에 낸다 그러면 별로 가능성은 없다고 보지.
네.
그리고 이분은 만약에 그 줄을 잡는다 하더라도 이 70대가 가까우면서 운기가 하락하는 운기라서 끝이 좋지를 못해. 그러니까 딱 여기까지 하시는 게 좋다라는 거지.
네.
이미지 관리하면서. 누구야 이분?
이분은 최초의 4선 서울특별시장.
아, 오세훈 씨?
예전에 그 서울시장 선거할 때 그 후보로서 한번 봐주신 적이 있거든요. 그리고 이분의, 네.
그때 내가 된다 그랬을걸?
그리고 나서 이분의 사주를 이렇게 깊게 보는 건 처음인데, 인상도 너무 좋으시고, 이래서, 정말 차기 대권 주자.
근데 뭐 사주를 모르니까 우리는 이렇게 딱 보잖아, 얼굴을.
네.
나는 그렇게 썩 난 아니라고 봐.
어, 그래요?
몰라. 뭐 서울시장을 잘 하셔서 계속 4선에 뭐 도전하셔서 됐겠지만 나는 사람이 머무르는 자리가 거기까지면 거기에서 끝을 내야 된다고 봐.
어, 그쵸.
그리고 만약에 이분이 좀 잘해서 무슨 다음 대권에서 어디 뭐 장관 자리로 가신다든지 이런 거는 가능하실 수 있지만 만약에 대권을 노린다 그러면 근데 당연히 노리고 싶지. 누구나 다 정치하시는 분들은. 그리고 이분 인지도 정도면 괜찮고. 그런데 나는 그냥 별로야. <laughs> 몰라.
음,
나는 이분이 나쁘다 좋다 이걸 떠나서 그냥 내가 느껴지는 거는 좀 그렇다.
네. 네, 여기까지 보겠습니다, 선생님.
근데 <laughs> 이런 거 보시고 뭐 오세훈이 어때서 뭐 무당이 그런 소리를 하냐 막 이런 얘기는 좀 안 하셨으면 좋겠어.
네.
그냥 느껴지고 사주로 나오는 대로만 얘기를 하는 거니까 개인 감정은 전혀 없습니다.
맞아요.
음,
이 정치 쪽을 하면 유독 성향들이 있기 때문에, 예, 좀 그런 게 있어요.
음, 맞아. 그냥 이분 자체는 딱 여기까지 너무너무 좋으신 분이다.
음, 네.
그러니까 그냥 여기까지만 하셨으면 좋겠고, 뭐 대권이나 이런 것보다는 오히려 뭐 장관이나 이런 걸 하신다면은 또 더 괜찮다라는 거지.
음,
그러니까 그런 쪽으로 해서 끝까지 존경받는 사주들이 있고, 또 자기 길이 아닌데 올라가서 좀 망신살이 뻗치는 그런 사주들이 있단 말이야.
네.
그러니까 나는 이분을 생각해서 드리는 말씀인 거고, 그러니까.
음, 네.
음.
알겠습니다, 선생님.
네. <laughs> 네, 수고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